말했다. 오.
위.
얘 끝까지 물어, 끝까지.
에이씨.
응? Oh shit!
오가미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
어, 잠깐만. 이러면 소린데.
아, 그건 좀 강호야. 털 끌리냐? 에이.
난 와드가 없었어.
아, 그래? 나도 그 박멸 없었어.
어, 뭔가, 아우 쉣.
아, 풀 뺐다 카이사. 아, 저거 터트려줄라 했는데. 되나? 나이스. 할만한데? 할만한데? 풀도 없어. 나이스, 좋아. 이러면 할만하지.
아, 쿠팅.
그러니까 그 맨 밑에 거, 맨 밑에 거, 네 번째 거.
감소한 피해가.
아, 씨에스 못 먹겠다.
재사용 대기시간 이십오 초 이렇게 돼 있는데?
아,
어, 그거 뭐냐. 레벨 숫자 왼쪽 왼쪽에 파란 색깔에 약간 룸 메뉴 있는데
아, 어.
거기서 왼쪽 제일 왼쪽 아래 거. 근데 그라가스 왔다. 바 궁, 궁쿨가 맞네.
오토, 오토.
에, 스펙쿨가 맞네.
어.
아 잠깐 배치기로 씨씨 연기 됐다.
아, 이게 보이, 나 몰랐어. 공격력 그 페이지만 알아가지고 들어갔어. 새끼 아주 그냥 여기서 사네.
아,
대처 맞았네.
너 사냐?
못 살지.
살아?
응.
카이사는 내가 여기다 뿌려버리긴 했는데.
엄마,
아, 나 방 플래시 이상하게 써져가지고 아.
아비, 후발적이네. 나 이거 안 돌아?
세트가 너무 아깝다. 아, 이 판은 질 것 같은데. 아이씨, 세트가.
돌진 게 없으니까 그냥 쭉 계속해.
글로 풀 쓰면 어쩔 건데. 어쩔 건데.
<laughs> 이렇게 뭐라고 되는 줄 아나 보네. 웃기네.
상대 정도의 미드니까.
내려간다.
아.
이게 터져버리니까.
감이 갔구나.
아.
어. 내가 원하지 않는 게 터져버려. 고!
나이스! 오!
어. 소식이 아까운데.
잘한다.
괜찮아, 괜찮아. 나 점화도 있어.
설마 지는 건 아니겠지? 세트가 너무 세네. 나이스! 아휴, 세트가 너무 세다. 어어어! 가고 있다. 아, 어, 너무 무서운데.
텔 탔다. 아직 궁 쿨인데.
간다!
어.
제발, 살려줘, 얘들아. 나이스, 너무 좋았다.
굿.
아, 너무 잘한다.
이게 팀게임이지.
아, 자크 개 잘하네.
야, 짠짠이 잘한다니까.
원래도 알았지만.
저 나이에 저, 저 말이 안 돼, 저 나이에.
서렌 나왔다.
뭐야?
와, <laughs> 나이스.
야, 게임 존나 편하다.
어,
이거는 솔직히 자크 몰아줘야 된다. <laughs> 명, 이거 명예 몰아줘야지
자크가 잘하긴 했.
<laughs>
이거는.
자크 하드캐. 말티코라에.
그러니까 티코만 되면 참 좋을 텐데.
내가 계정만 있으면 돼.
어, 나이트야.
거기죠.
아무것도 그거 받았다. 토큰.
상자 두 개네. 너무 나이트다.
지렸는데?
아파요. 로아 임마. 오케이.
얘 벨베스 있었다? 그렇지, 나이스. 벨베스 여기 있었어. 파이크 미드로 와볼래? 가보자고.
얘기 안 떴네.
근데 이속이 좀 부족한 것 같아. 이거 할 수 있나?
되니? 아, 까비.
오, 씨.
저기 안 죽네.
어.
아.
아, 저 벨베스 크면 좆될 것 같은.
벨베스 여기 있다. 이거, 이거, 이거 봐줘, 이거 봐줘. 이 새끼 이거 나, 나중에 봤다. 집, 집 가느라 이거 나중에 봤어, 이 새끼. 나이스, 개꿀.
나이스. 너무 좋아. 누가 먹었어.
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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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어, 좀 위험한데? 얘 왜 십 렙이지? 아, 내가 좀 이상하게 했구나.
십 렙이야. 나이스. 아, 아.
아, 와, 저걸 피해?
어?
나이스.
아, 괜찮아, 괜찮아.
이건 내가 flag 세웠. 나이스 flag 세워버렸어. 그냥 먼저 가야겠다.
아까, 어, 벽, 벽 썼다, 이 새끼. 위에 봐줘봐, 위에 봐줘봐, 위에 봐줘봐.
어? 어, 나 가면 안 될 것 같은데.
이거 누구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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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요네다.
까비. 나 궁 있어.
벨베스도 올 듯?
나 궁 있어.
옆에 옆에 돌았다.
어우, 쉣.
뭐야, 없어? 아, 야, 확인, 확인.
내가 말했잖아, 벨베스도 온다니까?
아, 까비.
살렸다!
됐어, 됐어.
씨.
이렇게 먹었고.
나이스.
나 이거 싸움 볼 거야, 싸움 볼 거야. 나 궁이 없긴 해.
아, 체력이 별로 없는데.
궁 돌 때까지 이거 전령 그냥 전령으로 하자. 혼자 전령.
소환?
옆에 쉬바나.
야, 깼고.
쟤 궁 쓸 것 같은데.
이, 저거, 앞, 옥세이까지 봐. 궁 오 초.
케이트 궁 쳤는데?
쟤 쉬바나 조심.
이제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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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쉬바나, 쉬바나.
궁 매기고 왔다. 나이스, 좋아, 게이드.
어이구, 어이구.
좋아. 이게 한타지.
그게 궁 서지고 가네.
그러니까. <laughs> 내가 이거 눌렀거든.
야, 오, 나이스.
눌렀단 말이야. 이렇게 팀게임 하려고 다인큐 하는 거지.
아, 아우, 씨.
네.
하나는 그냥 니콜 탔고.
가실까요?
탑 터지.
이거 싸우자. 나 궁 있어.
어, 그냥 음,
아이고. 궁 너무 늦게 썼.
가자, 가자, 가자.
궁 없으면 안 돼.
갈리오 궁 덮을 지어줄 생각해.
뒤에 요네.
나 궁 쓴다, 이거. 뒤에 봐줘, 뒤에 봐줘.
돌아올 거야. 요네는 돌아오는 거야.
하나, 둘, 셋.
요네는 돌아오는 거야.
아이고.
소식이.
아, 레드라서 포탄 맞았어. <laughs>
이거 좀,
어, 너무 아니랬다 방금 거. 그래서 서포트한테 제약골 뺐네.
가히 희생. 나가고.
오야, 온다.
끌고 오는데. <laughs> 큰일 날 뻔. 돌아갔어.
헤헤헤. 내려온다.
됐어?
어, 아파. 여기까지 할게.
어, 그만 밀자.
이제는 bottom 가서 십 원 한번.
오, 빨라, 빨라.
아, 그거 먼저 써?
나이스.
오케이. 공 피했고.
어, 위에 쌌구나. 오케이. 파이크 와줘, 이거 파이크 와줘.
아,
이거 궁 합류할 생각해봐, 갈리오.
어, 이동 속도 빠르다.
어지 불가.
오씨.
이제 모자르겠는데. <laughs>
갈리오 궁, 갈리오 궁 뭐해? 그렇지.
오, 저기 안 죽었어. 오,
나이스, 좋아.
죽을 뻔했네.
어.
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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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
잠깐만, 나 아직 궁 오 초, 궁 오 초, 궁 오 초, 궁 오 초, 궁 오 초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요네는 돌아오는 거야.
와, 딜 뭐야.
요네는 돌아오는 거야. 얘 궁 없잖아. 너 궁 없잖아.
나이스. 나 아직, 나 아직 궁 있다.
어우, 씨. 펜타 쳐봤. 억제기, 억제기.
나 이거 다이브도 본다. 수도 있어. 야, 서렌 나왔다.
끝났다.
아하하하. <laughs> 아, 좋았다.
아, 뭐야, 이거 거꾸로 됐어, 왜.
아, 롤이 이렇게 힐링 게임이었나.
잘 커서 다행이다.
막판.
오케이.
짠짠이까지 있었으면.
어, S 마이너스네.
그 다음에 빼는 빼서 갈려 유인해도 괜찮은데.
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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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하자. 오! 어디로 봐, 어디로 봐, 어디로, 어디로.
살았다. 살았다. 전멸도 안 뺐지. 예.
애니비아, 애니. 애니비아.
아, 아, 알 못 뺀 거 너무 아쉬운데?
아니, 아무도 못 잡았어. 개 아쉬운데?
어, 난.
나 힐이랑 저만 빠져. 아니, 저거. 포션이랑 저만 빠져.
어? 어. 아이씨. 평캔. 아이씨, 진짜. 겁나 아프네.
나이스.
어, 어.
그걸 사래.
내가 포션이랑 비스켓 둘 다 눌렀어.
<laughs> 나도 아까 점화 때 포션 먹으니까 안 좋긴 하더라.
나 이거 살려줘. 그치.
시작부터 오 대 영.
지렸다. 어딜 노틸 있는데 들어오나?
어, 뭐야. 얘도 왔네. 아. 어, 얘는 신발선 아니겠지?
나 이거 한 번 더 끈다. 안 됐다. 아, 맞아. 여기까지?
마스터 세다.
뭐야.
아, 쉣! 어.
아,
어우, 깜짝.
오케이. 잘한다. 와, 진짜 잘해요. 오케이.
저걸 세워버리네. 잘 먹고 갑니다. 공 돌긴 했는데.
내 알이라
위에 있다. 위에 오디르. 뒤에 미포. 야, 이걸 사네.
블라디 간다, 블라디.
어?
아이가 사준.
안 들렸어.
어, 마이가 해주겠다. 먹고 내려가긴 하는데.
어, 아니.
오케이, 나이스. 좋았다.
왼쪽으로 돌 거라 생각해서 일단은 크게 돌긴 했는데 이제
어.
이거 해, 해, 이거 해, 해. 요네 해. 너무 갈렸는데, 싸움. 나이스. 이거 미포 할 거야. 내가, 내가 먼저 갈 거야.
애플 없어.
나이스.
자, 밀자.
앞이 존나 한다네. 네 명이서 버거간다.
우리가 네 명이라 그래.
<laughs>
이거 보면 알잖아. 방어력 오백이십오야.
내 미니언 끌고 나가줄게.
오케이. 사서.
하면서 갈리오 봐줘. 갈리오 들어가.
아,
아, 까비. 좀 빨리 들어가지. 나 이거 찌를게. 간다 이거.
오, 맛있다. 어우, 쉣.
포탑 너무 아픈데? 아우 씨. 파이브는 오버였어. 갈리오 지켜줘. 나이스. 미드 바로.
아무도 피아가 없어서 탐지기 동안 시야가 안 보일. 아니네, 있었네.
아,
아우 저벽 진짜.
고연포 바로.
이거 더 갈 거야. 더 갈 거야.
아,
왼쪽에 갈리오. 갈리오 봐줘. 갈리오 봐줘. 나이스. 도발 잘해.
뒤진다.
나이스. 좋았다.
아, 죽어. <laughs>
어, 뒤지는 줄 알았네.
맞아, 궁 쓰길 잘했네.
서렌 나왔네.
아,
아, 오늘 게임이 스무스하다.
사면?
오늘도 괜찮네.
설마 또 상자 받나?
나 미포 오십삼만 정도. 아, 계속 통계 표시 건너뛰기 때문에
아.
계속 나가지. <laughs>
But it's too late now. I remember you and me.